자, 이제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이 선수들은 여자 고등부 100m 준결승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인데 가평고의 전하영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2레인에서 지금 출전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쟤들이 원래 그 중계방송에 4시 20분부터 남자 초등학교 80m 준결승 경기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게 지금 중계가 되어 있는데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delay 되고 있어요.
네.
시합이 delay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여자 고등학교 100m 지금 준결승 경기는 원래 중계방송에 지금 매뉴얼에 들어있지 않는데 지금 delay 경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준비가 안 됐지만은 한번 화면을 보고 저희들이 중계방송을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죠.
<laughs> 예. 예. 네. 하지만 마침 저희가 또 이 여자 고등부 100m 준결승 명단을 또 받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명단이 있으니까요.
예. 네.
저희들이 한번 중계방송을 계획에는 없었지만은 한번 힘내서 <laughs> 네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뭐 편성에는 안 돼 있었지만은 예. <laughs> 지금 경기들이 좀 많이 좀 delay가 되면서 저희도 지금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만은 여자 고등부 100m 준결승 경기가 지금 또 준비가 되니까 저희가 잠깐 또 카메라에 지금 담아보고 있습니다.
여자 고등학교 100m 준결승은 모두 두 개 조로 되어 있네요.
네.
네, 두 개 조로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각 조의 3위까지는 순위로 결승에 진출할 자격을 얻게 되고, 나머지 두 명은 순위와 상관없이 기록이 좋은 선수 두 명이 합류를 해서 결승을 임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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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결승은 5시 45분에 이루어지겠네요.
네. 결승 경기도 저희가 중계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떤 선수가 금메달을 딸 것인가 미리 한번 읽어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자, 결승 무대를 꿈꾸고 있는 선수들이 지금 출전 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최지연 선수죠.
8명의 선수. 네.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최지연 선수가 보였고, 지금 보면 김솔기, 그리고 덕계고등학교 최윤경, 김수현, 인일여자고등학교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임민경, 전남체육고등학교.
네.
네, 지금 8명의 선수입니다.
자, 3명의 선수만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출발합니다. 준결승 여자 고등부 100m 경기. 자, 어떤 선수가 결승에 나갈지. 아, 덕계고의 최윤경 빠릅니다.
아, 지금 최윤경 선수가 빨리 나오죠.
자, 최윤경이 준결승 1조에서 1위 통과합니다. 최윤경.
최윤경 선수는 지난해 중학생 아니었나요?
네.
지금 덕계고등학교, 예, 덕계고등학교 1학년으로 알고 있는데, 저렇게 기량이 좋아졌을까요?
덕계중이었죠, 원래는. 예. 네. 예.
지난해 중학교 다닐 때는 아우, 기록도 12초 2가 나왔네요.
아, 12초 2의 기록.
지금 준결승 결승도 아닌데.
그렇습니다.
최윤경 선수 올해 뭔 일 낼 것 같은데요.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인데 지난해 중학교 때 뭐 최지연, 뭐 이은빈 이런 선수들 때문에 최윤경 선수가 그렇게 그 뛰어난 선수를 보지 않았는데, 자, 한번 뛰는 거 다시 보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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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6레인이죠.
자, 초고속 카메라로 지금 촬영을 한 장면이고요.
네. 6레인이고 4레인에는 최지현 선수가 뛰고요.
네. 네. 자, 최지현도 빨랐고요, 스타트가. 아, 최윤경이 여기서부터 지금 치고 나오고 있어요.
아, 네.
자, 그리고 60m 지점을 넘어가면서 자, 마지막에는 살짝 힘을 빼는 상황.
아, 월등한데요.
최윤경. 네, 월등합니다.
자, 이번에 또 새로운 일을 결승이 지금 기다려집니다.
네, 최윤경, 김솔기, 최지현 선수가 결승 진출합니다.
네, 12초 23이면은 지금 비가 오는데 상당히 좋은 기록이거든요.
준결승 1조. 네. 네.
이은빈 선수가 12초 11을 춘계 중고대회 때 뛰었거든요.
네.
지난해 우리 그 최지현 선수가 12초 24를 뛰었고요.
네.
근데 지금 12초 23 아닙니까?
네.
줄인 상태에서 비가 오는데 최윤경 선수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예.